내가 지금 엄청 중요한 얘기해야 돼. 어제 어제 네가 잘 맞았다는 얘기를 내가 지금 듣고 그거 내가 가르쳐 줬을 때 너무 공이 그냥 빡 나갔다. 지금 그거를 듣고 내가 그 원리를 알려준 거야. 너한테 들고 그냥 땅 때려라. 그런데 어, 단순히 너희들은 힘 빼라 이렇게 생각하는데 힘을 빼는 원리를 지금 알려주려고 그러는 거야. 지금 진짜 중요한 얘기를 하는 거야. 이게 이거 잘 생각해봐. 자, 봐봐. 얘가 얘 봐봐. 그냥 일반적인 수건에다가 끝에 이렇게 매, 이렇게 매달려 놨어요. 자, 그럼 봐봐. 얘가 봐봐. 그냥 얘 자체의 중력만으로도 얘가 무게, 우리가 무게가 지금 밑으로 쏠려 있지? 어, 밑으로 쏠려 있는 요거 여기 들어봐. 이것도 밑으로 쏠려 있는 요거 봐봐. 얘 무게가 요 정도밖에 안 있을 때는 얘의 팽팽함, 텐션이라고 하지. 이 팽팽함이 요 정도잖아. 근데 얘가 봐봐. 더 끝에 쫙 이렇게 무게를 이렇게 딱 실으면 이게, 이게 어떻게 돼? 이게 엄청난 타, 탄성이 생기고 팽팽함이 느껴져? 이게 느껴지냐?
네. 네.
이게 이거지? 자, 그러면 이제 봐봐. 이 쇠, 이 쇠를 잘 봐봐. 얘는 팽팽해지려고 해도 이거 늘어날 수 있어 없어?
없죠.
얘는 못 늘어나지? 얘를 잘해봐. 얘가 못 늘어나지? 늘어나지 못하지? 잘 봐, 잘 들어봐. 이거 늘어나지 못하지 얘는.
예.
그러면 늘어날 수 있는 데가 어디가 있을까?
팔.
여기서 늘어날 수 있잖아. 자, 그런데 봐봐. 단단하게 잡으면 여기도 모든 게 단단하면 도대체 어디가 늘어나겠지? 어디가 늘어나? 늘어날 데가 없잖아.
네.
근데 봐봐. 얘도 가만히 있을 때는 힘 빼고 가만히 있을 때는 이렇게 돼 있지. 이게 펴졌어, 굽어졌어?
여섯,
펴졌어요.
펴졌잖아. 이게 펴졌잖아. 이걸 이해를 해야 돼. 이걸 펴졌다라는 게 이해를 해야 돼. 어, 들어와. 들어와봐. 이게, 이게 펴졌어.
여섯,
이거 들어봐. 이거 들어봐. 펴졌어, 이게. 잘 들어, 지금. 집중해. 이게 지금 펴졌지? 펴졌지? 그지? 펴졌는데 요 끝에 무게가 달린 거하고 봐봐. 봐봐, 이거 봐봐. 요렇게 쭉 끝에 끝에 무게가 가갖고 이렇게 해갖고 여기 이거 빳빳하고 이 팽팽함이 얘도 펴졌지? 그 말 이해가 돼?
네.
그럼 내가 얘 스윙할 때 봐봐. 얘를 헐렁헐렁 해서 내가 봐봐. 얘를 헐렁할 때 봐. 이렇게 탁 할 때 여기서 여기서 한번 봐봐. 여기서 얘가 지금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 이렇게 봐봐. 헐렁헐렁한 게 이게 내려올 때 봐봐. 지금 이렇게 나갈 때 어떤 일이 벌어졌어, 여기가?
한 번 쫙 펴졌,
한번 이빠이하게 슬로우 모션을 보면 쫙 이렇게 한번 갔을까 안 갔을까?
맞죠?
한번 쫙 뻗어지. 아까 내가 가만히 있을 때는 이렇게 됐는데, 어, 아까 이 힘의 중심에서 몸이 중심에서 밖으로 가려는 성질, 몸의 중심에서 밖으로 가려는 이 성질, 이걸 원심력이라 했잖아. 몸의 중심에서 밖으로 막 간다라는 그 성질을 원심력이라 하잖아. 원심력. 중심에서 밖으로 가려는 성질. 원은 뭐야? 원은 내 몸의 중심에서, 내 몸의 중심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점들의 집합. 점점 점점 찍으면 이 점들을 전부 다 연결하니까 원이 되는 거야.
근데 원심력은 내 중심에서 밖으로 쫙 가는 성질을 원심력이라. 봐봐. 봐봐. 팔 힘, 요, 요 팽팽함이 지금 이 정도밖에 없는데, 봐봐. 스윙 중에 그 팽팽함 밖으로 원심력을 만들어서 하면 쫙, 그러면 여기서 갑자기 엄청나게 팔이 쫙 펴지지. 그지? 한번 여기서 쫙 이렇게 됐을 거 아니야. 이거 됐을 거 아니야. 이거, 이걸 잘 봐. 이거 쫙 뻗었을 거 아니야. 자, 봐봐. 니들 한번 잘 생각해. 프로님이야 공 치면서 나도 이거 아, 임팩트 힘 빼라는데 도대체 왜 빼야 되는지 이해를 못한 거야. 아, 이 팽팽함을 생각해. 이러고 딱 됐는데 내가 스윙을 하는데 이 쇳덩이는 얘는 쭉 늘어질까 안 늘어질까? 안 늘어지잖아. 안 늘어지지. 그지? 근데 봐봐. 이거 몸 봐봐. 야, 프로님 봐봐. 내 팔 봐봐. 아까 얘, 얘도 있잖아. 팔이 펴졌냐 안 펴졌냐? 이거 펴졌다 했어 너요? 이거 펴졌지? 그럼 내 팔 봐봐. 펴졌어 안 펴졌어? 얘하고 똑같잖아. 이거 펴졌잖아. 근데 봐봐. 이게 펴진 거야? 이건 완전히 단단하게 뻗어본 거야 이거는. 그지? 얘도 봐봐. 얘 끝이 땡, 잘 봐. 이거, 이거 참, 이, 얘가 끝이 땡기니까 얘가 탱탱하고, 이거, 이거 봐봐. 이거 내가 땡겨봐. 이거. 엄청나게 땡겨봐. 쭉 이거 땡기면 봐봐. 이거 때리면 안 부러지게, 이, 여기가 단단해지니까 엄청 탱탱해졌잖아, 지금. 탱탱해졌잖아. 원래는 이게 얘가 갖고 있는 성질은 아무것도 없어요. 헐렁헐렁 해야 되는데 지금 이 탱탱함이 원심력 때문에 저 끝이 탱탱하고 얘가 쇠처럼 단단해졌잖아, 이게. 단단해졌지, 여기. 지금 어마어마하게 단단해졌지. 그, 그 말 봐?
네.
이거 단단해졌지. 그럼 봐. 이 쇠 봐. 이 쇠는 늘어나고 다른 게 아니라 그냥 이 성질대로 그대로 있는 거야, 얘는. 근데 내 몸이 이렇게 힘이 빠진 역할을 해주는 거야, 얘가. 여기에 뭔가 이렇게 헐렁헐렁한 거 여기서부터 이렇게 헐렁헐렁 해줘야 돼. 이렇게 헐렁헐렁 해주는 거야. 옳지, 이렇게 헐렁헐렁 해주다가 봐. 이렇게 스윙 오면, 스윙 오면, 그러니까 일종의 여기서 여기까지를 하나의 덩어리라고 생각해야 돼. 여기 끝에 있는 이 덩어리라고 생각하고, 이제 요 얘 역할을 내가 팔이 해줘야 돼. 요 팔이. 얘가 지금 팔이야, 팔. 하나의 덩어리야, 여기까지는. 얘, 왜냐면 얘는 변화가 안, 생, 안 생기니까. 그러면 내가 변화되는 건 내 팔이잖아. 이 팔을 이렇게 헐렁헐렁 하다가 봐봐. 임팩트 때 내가 이제 팔이잖아. 이렇게 팔이 이렇게 돼 있으면 팔이 이렇게 매달려 있으면 이렇게. 근데 얘가 팔이야. 팔이 매달리다가 이렇게 하면 얘 덩어리야. 딱 가면 이 팔이 뭐 쫙 이렇게 되면 여기 늘어나면 지가 폈어. 내가 내가 팔을 이렇게 내가 폈어요. 얘 끝이 무게에서 제가 나를 당겨서 폈어요.
얘가 날 땡겨.
왜 애다만 대답해? <laughs> 너무나 당연해서 너희들은 뭐 생각할 가치가 없다 이 정도지. 질문한 내가 바보지. 너무나 당연한 말이니까. 근데 너희들이 칠 때 이렇게 이게 한다라는 게 말이 돼? 얘가 스스로 펴지도록 얘가 가만히 있었잖아. 알아서 얘가 펴지도록 내가 얘는 가만히 있었잖아. 이렇게 이 팔이 시, 실이 돼서 움직이다가 탁 뻗어지는 거지.
그 말 이해가 돼?
네.
다만 왜 팔이 우리가 백스윙 할 때 팔이 이렇게 펴져 있냐? 펴져 있다 하더라도 이 펴져 있더라도 언제든지 팔이 이렇게 탁 임팩트 순간에 이 팔이 이렇게 쫙 늘어날 수 있도록 내 팔은 펴져 있다 하더라도 언제든지 팔이 더 쫙 늘어날 수 있도록 유연함을 갖고 있어야지. 그래야 이 상태가 여기서 나올 거 아니야. 이 팔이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쫙 이렇게 맞아야 공이 어떤 것이 부딪혀도 탁 뻗어나갈 거 아니야. 임팩트 순간에, 그지? 이, 이게 힘을 빼라는 말이야. 이게, 이게 힘을 빼야 마지막에 이게 된다 이거지. 임팩트 순간에. 여기서 내가 뭐를 해야 되나? 아, 클럽을 내가 잡았으면 지금 이 팔이 여기에 있잖아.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 팔이 지금 시, 요 얘처럼 헐렁헐렁 하고 있는 거야. 헐렁헐렁 하고 있는데 뭔가 채끝이 나를 탁 당겨서 원심력이 생기니까 내가 뭘 해야 돼? 어, 나는 붙들고 매달리고 있으면 돼. 이거 매달리고 있는 거야. 어, 어, 매달리고 있잖아. 아주 모, 모양이 다르잖아. 그러듯이 내가 공을 칠 때 봐봐. 이렇게 실의 역할을 하려면 얘가 눈에 보이진 않지만 얘가 이렇게 실처럼 돼 있어야 된다는 거야. 그래야 나중에 얘가 내 팔이 쫙 이렇게 되는 거야. 탱탱하면 되려면 얘가 그 역할을 해줘야 돼. 어딘가 해줘야 되잖아. 얘들이 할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내 팔이나 이런 게 봐봐. 팔이 딱 빠지고 이렇게 있어도 아까 얘가 이렇게 가만히 있을 때처럼 내 팔도 이렇게 있어줘야 남들이 보면 내가 팔을 단단하게 뻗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근육량이 보이기 때문에 그런지만 팔을 이렇게 헐렁헐렁 하고 있는 거지. 어, 그러고요 최소한의 어, 백스윙 할 테이크백 할 때 내 힘이 작용이 되니까 최소한의 힘을 갖고 가고 가다가 내가 원심력, 내 몸의 중심으로 확 와오면서 뭔가 몸을 착 할 때 내가 팔 이게 아니라 뭔가 팔을 이렇게 싹 오면서 돌아올 때 얘가 얘가 나를 당겨서 내 팔이 이렇게 쫙 이렇게, 이렇게 쫙 뻗어져야 돼. 이렇게 뻗어져야 되는 거야. 이게 탈골 스윙이 완전히 원심력으로 헤드 무게를 털, 털어라 이 말이 그 말이야. 아, 그러면 너희들 처음에 어떤 역할을 해야 되냐면, 아, 이제 알았어요 프로님, 나 알았어, 내가 그렇게 한번 해볼게. 이렇게 돼갖고 돼버리면 내가 자살해보자. 왜냐면 야, 얘는 너무, 나는 이거 산전수전 겪고 쓴맛 단맛 투어 뛰면서 얼마나 막 가슴 저리고 쓱 막 가슴 아파보고 이런 경험을 다 당해가고 어, 잘하고 싶은데 안 되고 막 이걸 겪으면서 수많은 노력을 해가지고 겨우 이걸 알아내는데 내가 가르쳐줬는데 어 알았어요, 내가 해볼게. 그래갖고 그게 될 것 같아? 그 되면 내가 너무 억울해지. 안 돼. 연습을 통해서 내 감을 찾아내야지. 절 안 된다니까. 내가 레슨할 때 너희들이 왜 프로님한테 레슨을 받겠어? <clears throat> 내가 경험을 많이 했잖아. 니들보다 한 삼십 년을 경험하고 쓴맛 단맛 다 겪어보고 산전수전 겪어보고 투어 가서 얼마나 쓰라린 맛 겪어보고 좋은 맛도 느꼈다가 된다고 했다가 나중에 하 이렇게 하고 그런 걸 얼마나 겪어봐가지고 너희들한테 이렇게 알려줄 때 나의 이 전달력이 강하다 이 말이야. 전달력. 레슨의 가장 중요한 거는 전달력이야. 너한테 내가 전달을 해주고 싶은데 그 전달이 어디서 내가 그냥 경험하지 못한 어떤 어디서 책을 읽고 누가 레슨한 거 듣고 뭐 이렇게 해서 야야 백스윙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이거 하면 돼, 이거 채가 다쳤으면 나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너희들이 그거 어디서 다 들어봤어. 전달력이 없는데 프로님이 뭔가 오랫동안 경험해서 나오는 말을 딱 이렇게 얘기해주면 네가 전달력이 확 오는 거야. 와, 어 나도 진짜 알았어. 나 저거 해야 되겠다. 그러면서 니들이 뭐 무기가 마음에 각오가 생긴다고. 비장의 각오. 어 나도 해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든다 이 말이야. 그래서 얘기하는 거야. 아, 그러면 팔을 헐렁헐렁 하면서 임팩 순간 또 타이밍 잡는 거야. 싱크, 싱크가 맞아야지. 나는 팔을 힘을 빠지는데 이 팔이 펴지는 게 여기서 펴져버려. 여기서 팽, 팽팽해져 버려. 싱크가 안 맞잖아, 싱크가. 어, 펴기는 펴는데 여기서 나중에 여기서 펴져. 그렇게 싱크 맞는 연습을 해야 될 거야. 수많은 연습을 해서 지 스스로 데이터를 쌓고 내가 여기서 아, 지금 내가 말하고 싶은 건 제일 중요한 거는 그 임팩트 때 오히려 몸에 힘이 빠져 탈골되면서 뭔가 채끝이 이렇게 탁 펴질 때 내가 이 손목이 아까 이, 이 얘처럼 팽팽함을 만들 수 있으려면 이렇게 손목이 그 역할을 해라. 손목이나 팔꿈치 모든 데서 여러 데서 이렇게 그 역할을 해라. 이렇게 헐렁헐렁 하다가 딱 때릴 때 쫙 이렇게 대라. 여기가 딱 대라. 그러려면 내가 팔을 이렇게 헐렁헐렁 하면서도 봐봐. 내 몸이 봐. 봐봐. 헐렁헐렁. 이게 아니라 최소한의 아크는 유지해줘야 내가 더 정확성이 좋기 때문에 아크를 유지하려고 팔에 어느 정도의 길이는 계속 일정하게 가지는 거야. 이렇게 몸에 회전되고 이렇게 해서 채끝이 탁 때릴 때 봐. 원심력이 밖으로 생기게 어, 이렇게 하면서 느슨느슨 하면서 어, 헐렁헐렁 하면서 탁 채 끝에 무게를 실어줄 때 어, 몸이 봐. 헐렁헐렁 하면서 어. 채를 던져버려. 왜 이렇게 내가 끝나면 페레레 돌리고 이렇게 할까? 이 채가 끝쪽에 무게가 있기 때문에 이 끝에다가 헤드를 무게 있게 내가 돌릴 줄 아는 거야. 이거. 여기 무게 없으면 내가 도, 이렇게 돌려야 돼. 내가 채를 던지면서 헤드를 탁 던지고 이렇게 하고 채를 이렇게 딱 이렇게 이렇게 할 수 있는 거는 이 헤드 끝을 이용할 줄 아는 거야. 이렇게. 아하, 무게를. 그래서 치고 나면 촥 너희들도 다 하더만 이제. 처음에는 몰랐지. 어, 프로님 그거 어떻게 해요? 막 그랬는데 니들 스스로 혼자 연습하더만은 지금은 저절로 돼. 무게를 이제 아니까. 이렇게 아, 내가 공을 칠 때 이 팽팽함을 만들려면, 텐션을 만들려면 힘이 빠져야 헤드 끝에 탁 텐션이 떠, 끝에 원심력으로 얘가 팽팽해진 거 봤지? 그걸 생각하면서 원심력으로, 어, 헤드 원심력으로 채 끝에 팽팽하려면 내가 팔을 어떻게 해야 돼? 팔을 헤드. 어.
준이 한번 해봐. 그걸로 한번 때려봐. 준이야, 한번 때려봐. 아니 진짜 한번 딱 때려봐. 그 이것만 생각하고 다른 거 다 생각. 그냥 한번 쳐봐. 그냥 다 필요 없어. 그냥 요 생각만 갖고 한번 쳐봐. 어. 내가 말하는 말만, 아 여기가 아, 실처럼 팽팽한다. 해봐. 해봐. 그렇게 한번 생각하고 때려봐. 그냥 한번 해봐. 응. 자, 너 해봐. 그냥 한번 해봐. 어, 다 그냥 한 번씩 해봐. 자, 예, 각자 다를 거야. 자, 해봐 그냥. 그냥 때려봐. 잘하라 하지 마. 그냥 그냥 치는 거야. 자, 다 한 번씩 해본다. 응. 해봐. 자, 어떤 느낌? 팽팽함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어. 텐션이 어떻게 만들어지고 실이 어떻게 되는지. 어, 봐봐. 타이밍이야, 타이밍. 자, 해봐. 빨리. 빨리 해봐. 또 한번 때려봐. 그냥 네가 생각하는 거야, 프로님이. 자, 전체가 탱탱해지는 느낌이 뭐야? 이 탱탱함이. 어, 어떻게 채가 매달리고 잘 매달렸는데 팔을 풀어주는 탱탱함. 자, 해봐. 다 한 번씩 해보는 거야. 자, 때려봐. 해봐. 자, 헤드를 무게를 탁 던져. 헤드. 오! Good! 윤창이 잘했어. 자, 하민. 자, 다, 다 준비해. 한 번씩, 한 번씩 때려봐. 자, 자, 네 생각을 해봐. 자, 프로님이 얘기한 걸 이미지를 하고 개념을 이해해서, 자, 탱, 탱탱하게 때려봐. 한번. 얼른, 얼른. 그렇지. 채 끝에 무게가 나가는 느낌. 자, 또 해봐. 제 무게가 떨어뜨리는 느낌 뭐야? 해봐. 얼른, 얼른. 그렇지. 자, 해봐. 자, 무게가 뭐가 돼? 또 준비. 자, 해봐. 응, 됐어, 됐어. 자, 인성아. 자, 어떻게? 어, 자, 얘는 무게. 자, 무게가, 자, 아까 요, 얘가 실이었잖아. 응, 얘가 지금 여기 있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있어. 그럼 요 팔이 이렇게 하는데, 요 팔 나중에 얘가 쫙 늘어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네가 채 끝에 원심력으로 무게를 딱 던져주면서 네가 그 돌아주는 그, 만약에 도는데 얘가 도는데 봐봐. 딱 도는데 얘가 안 가. 안 가면 원심력이 없으니까 헤드 힘 전달이 더 약해지겠지. 그러니까 그 싱크가 맞아야 돼. 풀어줄 때 내 몸도 풀어줘야 돼. Body release. 응. 자, 해봐. 자, 무게를 딱 채 끝에 던져봐. 자, 여기를 실을 만들어 봐봐. 어드레스 해봐. 응, 여기가 지금 실이야, 실. 실. 실에 매달려 있는 거야. 자, 얘가 하나 매달렸는데 봐봐. 팔이 요 정도잖아. 그럼 처음에 어드레스는 이렇게 부드러워야 돼. 그래. 자, 해봐. 던져. 얼른 얼른. 응, 한번 해봐. 채 끝에 탁 던져주는 요, 요, 요 타이밍을 한번 잡아봐. 해봐. 해봐. 얼른 얼른 해서 채 끝에 무게만 던져봐. 어, 또 해봐. 응, 줘봐.
아니 그거는 남자 건데 네가 어떻게 휘둘 수 있어. 준비를 하더라도. 아이고 진짜 눈치가. 헤드 떨어봐. 헤드 던져봐. 설렁설렁 해갖고 던져봐. 헤드 끝을 던져봐. 어, 이게, 이게 던지는 모습이 나, 나오는 것 같아? 해봐.
저 라, 라운드 때문에.
해봐. 어. 해봐. 제, 채끝도 해? 어디? 자, 준이가 별로, 정준이가 별로 구력이 없지만은 요것만 생각해봐. 자, 채끝이, 채끝이 던져지는 거. 채끝이 원심력 때문에 던져지는 거. 해봐. 이건 진짜 중요한 거야. 자, 던져봐. 옳지. 해봐. 해보라. 머릿속에 이미지를 하고. 어, 해봐. 응. 구력이 안 되면 내가 뭐가 안 되냐면 이제 이런 거 이제 이렇게 하면서 봐봐, 나봐. 몸을 이렇게 보는데 무의식 속에 이게 있어. 아직 구력이 안 되니까. 어, 나와, 어, 떨어지는 거야. 어, 밑으로 떨어지는 거야. 내 몸은 이쪽으로 돌면서 채는 이쪽으로 하면 여기는 약간 잠깐, 잠깐 동안 직선 운동이 있어. 여, 여기가 직선 운동이야. 뭔가 직선이지만 내 몸은 뭐야? 회전 운동을 하고 있어. 회전 운동을 직선 운동으로 바꿔주는 요 동작이, 자동차도 봐봐. 이쪽으로 회전하는데 바퀴가 이쪽으로 돌잖아. 요 회전 동작을 이쪽 회전으로 바꿔주잖아. 전환을 해주잖아. 그것이 트랜지션이잖아. 내 몸이 여기서도 트랜지션을 하고 있는 거야. 얘는 이쪽으로 돌고 있는데 채는 위에서 밑으로 떨어지고 있잖아. 이거 이해가 돼?
네.
나는 그럼 근데 그럼 뭐 보통 아마추어들 못 친 사람들 뭐냐면 얘가 직선 운동 잠깐 여기서 직선 운동 하냐. 얘 채가 위로 밑으로 직선 운동 하니까 이렇게 직선 운동 하니까 지 몸도 직선으로 움직이잖아. 이렇게 지 몸도 직선으로 움직여. 이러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야. 이러면 맞아. 이렇게 하면 공이 나가. 근데 얼마 못 가. 같은 거리라도 얘는 이제 백 미터 가면 다른 사람은 이백 미터 나가는 거지. 뭐 회전을 하잖아. 회전을 직선 운동으로 바뀌어야 요 힘을 쓸 수 있는 거지. 근데 얘랑 얘랑 얘, 얘가 이렇게 가야 되는데 하고 자기 몸도 이렇게 가는 거야. 아니 투수가 공을 던지는데 저기를 공을 던지는데 투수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던지는 거야. 그럼 공이 나가? 투수는 뭐야? 밑에는 완전히 딴짓을 다른 방향으로 다 움직이고 있는데 손은 위에서 탁 따로 던, 따로 던지잖아. 그러면 얘, 내가 몸도 전부 다 따로 움직이고 있는 이쪽으로 돌고 있는데 그거를 내가 에너지를 이쪽으로 딱 바꿔줘야지. 이쪽으로. 근데 얘를 같이 가려고 같이. 그 말 이해가 돼?
네.
가만히 생각해봐. 그래서 다운스윙 할 때, 백스윙에서 다운스윙 할 때 이렇게 가잖아. 이렇게 갈 때 얘 막 이렇게 가는 사람 많아. 어, 얘가 이렇게 빠질 때 채가 이렇게 와야지. 얘가 같이 가려고 막 이렇게 이렇게 하는 사람이. 왜? 왜? 짧은 생각에 같이 가려고 같이. 서로 운동 회전 방향이 서로 다르잖아. 방향이 다른 걸 이 방향으로 바꿔줘야 힘을 쓰지. 더 큰 힘을 쓴다 이 말이지. 오늘 제일 중요한 거, 아, 팽팽함, 팽팽함.
텐션. 이 텐션이 원심력 때문에 만들어지면서 내 팔이 이렇게 되는 거야. 남들은 내가 팔을 이렇게 펴진 줄 알았는데 나는 힘을 매달리고 있는데 채가 딱 타이밍에 의해서 그 텐션, 그 싱크, 이 채가 펴지는 싱크, 싱크가 맞아 동시율 탁 하면서 이게 펴지면서 가는 거야. 그래서 채 끝이 무거워진다 이 말이야. 알았지? 자, 지금부터 그 연습해봐.
네.